경찰 출석 요구 후 조사에서 추가 혐의가 나올 수 있나요? 경찰 조사에서 추가 혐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사 중 기존 혐의와 관련된 새로운 증거나 진술이 등장하면 이를 토대로 검찰이나 경찰이 추가 혐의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진술 내용에 따라 수사 방향이 달라질 수 있으며 특히 혐의가 추가되면 방어 전략을 수정하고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처음부터 변호사의 조력이 중요하며 어떤 진술을 할지에 대해 면밀히 상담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추가 혐의가 발생한 후에는 이를 반영한 전략을 수립하고 피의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체계적으로 준비되지 않으면 나중에 불리한 증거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와의 사전 준비가 중요합니다. 조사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평상시 대응 전략과 함께 변호사를 통한 법적 조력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